부부가 만나고 부부가 헤어지고 이혼이라는 고비를 지나게 되는 일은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 가벼운 일로 지나가지는 않는다. 부부라는 인연은 단순히 한 생애에서 맺어지는 짧은 인연이 아니라 수없는 시간 속에서 반복되는 인연의 흐름이자 전생에서 이어진 업의 뿌리가 다시 드러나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불교에서는 부부의 만남과 이별을 모두 업과 인연의 흐름으로 설명한다. 만남은 반드시 원인이 있고 헤어짐 또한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고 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인연은 스스로 온 것 같아 보여도 실은 과거의 행위가 부른 그림자라고. 그 그림자가 짧으면 스쳐 지나가고 그 그림자가 깊으면 피하려 해도 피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난다. 이 생에서 부부가 되어 함께한 사람은 전생에서 반드시 어떤 모양으로든 연을 맺은 존재라고 한다. 그 연이 다정한 연일 수도, 원망과 미움이 쌓인 연일 수도, 아직 풀리지 않은 빚과 갚아야 할 인연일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인연이든 지금 이 생에서 부부가 되어 서로를 마주하게 되었다는 것은 그 인연의 고리가 아직 완전히 끊어지지 않았다는 뜻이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설한다. 모든 현상은 원인과 조건이 모여 나타난 것이니 결코 홀로 생겨나는 법이 없고 홀로 사라지는 법도 없다. 부부의 관계 또한 그러하다. 좋음만의 결과로 이루어지지 않고 나쁨만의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다. 좋음과 나쁨, 기쁨과 분노, 애정과 원망, 이 모든 감정의 씨앗이 전생에서 섞여 한 생애에서 꽃을 피우는 것이 부부 인연이라 한다. 그러나 때로는 이 인연이 평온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끝내 이혼이라는 모양으로 드러나기도 한다. 불교에서는 이혼 또한 업의 한 흐름으로 본다. 이혼은 관계의 실패나 인생의 좌절이 아니라 과거의 인연이 일단락되는 과정이며 서로의 업이 잠시 흩어지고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순간이라 한다. 업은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가며 헤어짐 또한 그 흐름 속에서 이루어진 변화일 뿐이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설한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고 오직 자비로서만 그치게 된다고. 이혼의 과정에서 사람들은 깊은 상처를 품고 서로를 원망하기도 하고 스스로를 탓하기도 하지만 그 속에는 전생에서 쌓아온 미움의 흔적, 원한의 씨앗, 너무 오래 묶여있던 업의 매듭이 함께 엉켜있다. 이혼은 그 매듭이 풀리는 과정일 수도 있고 새로운 매듭을 짓지 않기 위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인연이 다한 사람은 붙들어도 머물지 않고 업이 남은 사람은 돌려보내려 해도 다시 오게 된다. 이혼이라는 사건은 그 인연이 어느 정도 정리되었음을 알려주는 표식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이혼 이후의 인연이 어떻게 흐르는가? 악연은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 변화는 업을 어떻게 바꾸는가? 이것을 아는 것은 삶의 큰 지혜가 된다. 부부가 이혼이라는 갈림길에 서게 될 때 그 이면에는 대부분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처와 갈등이 자리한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이러한 외면의 사건보다 그 깊은 곳에서 흐르는 인연의 뿌리와 업의 흐름을 먼저 바라보라고 설한다. 겉으로 보이는 헤어짐은 잠시의 형태일 뿐, 그 속에서 움직이는 인연과 업은 훨씬 더 깊고 오래 이어지는 법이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사람이 만나는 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은 결코 현재의 삶만으로 형성되지 않는다고. 즉, 부부가 만나게 된 인연은 현생의 호감이나 조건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전생에서 서로에게 남겨둔 감정, 풀지 못한 매듭, 감사함과 원망, 은혜와 빚, 이 모든 것의 합이 현생에서 부부라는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혼은 단순한 헤어짐이 아니라 전생에서 이어져 온 인연이 한 단계 변화하는 과정이며, 특히 악연의 씨앗을 품은 인연이라면 현생의 이혼은 그 악연이 다른 형태로 전환되는 순간이라 한다. 원망의 업은 계속 붙잡혀 있으면 더 큰 고통을 만들지만 헤어짐이라는 변화를 통해 흐름이 바뀌기도 한다. 이 변화의 의미를 아는 것이 업을 다루는 지혜라 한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현상은 본래 고정된 실체가 없다고 설하며 모든 관계는 인연에 따라 생기고 인연에 따라 흩어진다고 말한다. 한 생에 부부라는 인연이 생겨났다면 그 인연 또한 흩어질 때는 반드시 어떤 이유와 조건이 함께 존재한다. 그 조건이 갈등일 수도, 미움일 수도, 전생의 원한이 다시 드러난 것일 수도 있다. 이혼은 그 조건이 모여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그러나 여기서 부처님은 한 가지 더 중요한 가르침을 남기신다. 문제가 일어나는 순간이 곧 업을 바꿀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것이다. 전생의 악연이 부부라는 형태로 다시 나타났다면 그 악연은 해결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며 이혼은 그 해결의 과정 중 하나일 수 있다. 이혼이 악연을 더욱 굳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악연이 흩어지고 업의 방향이 바뀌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설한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자비로서만 풀린다고. 그렇기에 이혼이라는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잘못했는가, 누가 더 상처를 주었는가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어떤 마음을 내는가이다. 분노와 미움으로 헤어지면 전생의 악연이 오히려 더 깊어지고 그 흐름은 다시 다음 생의 인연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이해와 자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낸다면 그 악연의 고리는 끊어지고 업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진다고 한다. 이 생에서 부부로 만나 이혼까지 이르는 인연은 겉으로는 인생의 실패처럼 보이지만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 관계 속에서 오래도록 풀리지 않던 업이 드러나 해결될 기회를 맞이한 순간일 수 있다. 업은 감추어둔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며 도망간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다. 업은 반드시 드러나고 드러난 그 순간이 바로 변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혼이라는 사건은 업이 드러난 것이자 업이 바뀌는 길목이라 할 수 있다. 반야경에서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설한다. 부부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다. 이혼이 큰 고통을 가져오는 이유는 상대에 대한 집착, 관계에 대한 집착, 형태에 대한 집착이 무너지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집착이 무너지는 순간은 도리어 자유가 시작되는 자리이기도 하다. 전생의 악연이 남아있다면 집착은 그 악연을 더욱 굳히는 힘이 되고, 이혼은 그 집착이 끊어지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악연이 드러났기 때문에 고통이 생기지만 그 고통은 악연이 정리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고통 없이 업이 바뀌는 일은 없다. 그러나 고통 속에서 마음을 바르게 세우면 업의 흐름은 반드시 바뀌어간다. 분노는 새로운 업을 만들고 자비는 오래된 업을 지워간다. 그 선택의 순간이 바로 이혼이라는 갈림길 위에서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 생에서 겪는 모든 관계는 전생에서 만들어진 인연의 연장선이라 한다. 특히 부부와 같이 깊은 인연은 그만큼 많은 업이 서로에게 묶여 있음을 뜻한다. 부처님은 설하셨다. 사람은 전생의 업이 닿으면 자연히 흩어지고 업이 남아있으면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된다고. 그러므로 부부의 이혼은 업이 남아있어서 만났으나 그 업이 어떤 형태로든 정리되는 과정을 의미한다. 이혼 직후에는 많은 감정이 요동친다. 분노, 원망, 슬픔, 허무함, 이런 감정들이 혼재되어 관계의 잔흔처럼 남는다. 그러나 불교적으로 보면 이 감정들은 단순한 감정의 파도가 아니라 전생에서 풀지 못했던 업이 드러나는 모양이다. 업이 드러나야만 사라질 수 있다. 드러나지 않은 업은 보이지 않는 뿌리처럼 다음 생까지 계속 이어진다. 그러나 이혼이라는 과정 속에서 드러난 업은 그것이 아프더라도 이미 변화의 길 위에 올라섰다는 증거이다. 금강경에서는 일체의 상을 모두 떠나야 진정한 마음이 드러난다고 설한다. 이혼은 관계라는 형태가 무너지는 과정이며 그 형태가 무너지는 동안 전생의 업 또한 함께 무너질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형태를 붙들고 있을 때는 업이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형태가 무너지고 그 무너짐을 받아들이는 순간 업의 흐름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한다. 이혼 직후에 마음이 혼란스러운 이유는 이 무너짐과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이다.
악연의 업이 어떻게 바뀌는가? 그 변화는 마음의 상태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법구경에서는 한 생각이 천길의 업을 만든다고 설한다. 원망으로 헤어지면 그 원망이 새로운 업을 만들고 그 업은 미래의 인연으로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이해와 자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순간 악연의 줄은 끊어지고 업의 무게는 절반 이상 사라진다. 이것이 이혼이 업을 바꾸는 가장 큰 원리이다. 이혼은 업을 끊어내는 기회이기도 하고 새로운 악연을 만들 위험이 있는 순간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헤어질 때의 마음을 가장 조심하라고 하셨다. 악연의 업은 감정이 격해질수록 깊어지고 감정이 잦아들수록 얇아진다. 업은 마음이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 흘러가기에 마음이 분노를 향하면 업은 더 강해지고 마음이 자비를 향하면 업은 약해진다. 반야경에서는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모든 집착이 녹아내린다고 설한다. 이혼 후 마음이 고요해지는 과정이 찾아온다면 그것은 악연의 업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이다. 이혼 이후에도 상대를 미워하는 마음이 깊지 않고 오히려 서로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게 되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것은 전생부터 이어진 악연의 끈이 점차 끊어지고 있음을 뜻한다. 업은 마음의 작용이기에 마음이 바뀌면 업도 함께 바뀐다. 또한 붓다의 가르침 중에는 사람은 누구나 업을 짓고 그 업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자유를 얻는다고 한다. 부부의 이혼은 두 사람이 서로 짓고 있던 업에서 벗어날 기회를 맞이하는 일이다. 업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 관계는 형태를 바꾸어 다음 생에도 이어질 수 있다. 그러나 이혼을 통해 서로의 삶이 분리되고 서로의 감정이 풀렸다면 그 악연은 더 이상 다음 생까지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므로 불교적으로 이혼은 악연이 정리되는 과정, 업이 바뀌는 중간 지점, 다음 생의 인연을 다시 결정하는 자리라 할 수 있다. 이혼 후 마음이 편안해지고 서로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고 미움이 점차 희미해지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업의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전생의 매듭이 풀리는 소리 없는 변화이다. 그러나 반대로 이혼 후에도 상대를 끝없이 원망하고 과거의 기억을 되새기며 고통을 되풀이한다면 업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질 수도 있다. 업은 마음의 흔적이기 때문이다. 흔적을 남기지 않는 마음을 가질 때 업은 소멸된다. 그러나 흔적을 계속 붙들면 업은 다음 생의 인연으로 다시 돌아온다. 이혼 이후 악연의 업이 바뀌는 가장 중요한 갈림길은 마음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가이다. 미움이면 악연이 이어지고 자비이면 악연이 끊어진다. 부처님은 이 점을 가장 강조하셨다. 겉으로는 이혼이 관계의 끝처럼 보이지만 불교의 눈으로 보면 그 속에서 업의 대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전생부터 이어지던 흐름이 바로 그 자리에서 바뀌는 것이다. 이혼은 악연이 끊어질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이며 전생의 업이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는 자리이다. 그 과정이 고통스럽더라도 그 고통은 업이 변화하는 소리이며 그 변화는 반드시 마음의 상태에 따라 완성된다. 이혼이라는 사건은 겉으로 보면 관계의 파탄이며 남남이 되는 과정처럼 보이지만 불교에서 바라보면 그 속에는 인연의 정리와 업의 소멸이라는 매우 중요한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사람이 헤어지는 일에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으며 그 이유는 단지 현재의 갈등 때문이 아니라 전생에서 이어져 온 업이 다하려는 표식이라고. 그러므로 이혼은 끝이 아니라 업의 흐름이 바뀌는 시작이라 할 수 있다. 이 생에서 부부로 만나 함께 살 만큼의 인연은 그 자체로 깊은 업을 품고 있다. 그 업은 사랑의 업일 수도, 원망의 업일 수도, 혹은 서로에게 남긴 빚의 업일 수도 있다. 그 업이 어느 정도 정리되면 관계는 자연히 흐트러지기 시작한다. 강한 끈도 풀리는 순간이 오듯 부부의 인연도 시간이 흐르며 전생의 업이 소멸되는 흐름 속에서 서서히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 반야심경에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가르침을 통해 모든 관계가 본래 고정된 실체가 없음을 일깨워준다. 부부라는 관계도 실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인연이 모였다가 조건이 흩어지면 자연히 사라지는 흐름에 불과하다. 이혼은 그 흐름이 현실의 형태로 드러난 것이다. 그렇기에 이혼 자체에 집착하면 괴로움이 깊어지고 변화의 흐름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진다. 악연의 업이 이혼 이후에 어떻게 바뀌는가? 그 변화는 두 가지 방향으로 나뉜다. 하나는 이혼을 계기로 악연의 고리가 완전히 끊어지는 경우, 다른 하나는 이혼을 했음에도 원망이 남아 악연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경우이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설한다. 마음이 향하는 곳으로 업이 따라간다고. 이혼 후에도 마음이 원망에 갇혀 있다면 그 원망이 새로운 업을 만들고 그 업은 다시 미래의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 헤어졌음에도 또다시 만나고 다시 갈등하고 또다시 헤어지는 인연이 반복될 수 있다. 이것이 악연의 업이 끊어지지 않은 경우이다. 그러나 마음이 조금이라도 자비로 향한다면 악연의 흐름은 서서히 희미해진다. 자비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상대를 미워하지 않으려는 마음, 더 이상 감정을 붙들지 않으려는 마음, 서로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이해해 보려는 마음이다. 그 마음이 생기는 순간 업은 무거운 돌처럼 굳어있던 자리에서 조금씩 부서지고 가벼워지기 시작한다. 금강경에서는 모든 상을 떠난 마음이 진정한 마음이라 설한다. 여기서 상이란 상대에 대한 기억, 기대, 집착, 미움, 이 모든 감정의 흔적을 뜻한다. 이혼 이후 상대에 대한 상이 희미해지는 순간 악연은 자연히 소멸된다. 형태는 이미 사라졌고 남은 것은 오직 마음뿐이며 그 마음이 변하는 순간 전생부터 이어져 오던 악연의 업은 그 자리에 머물지 못하고 흩어져 간다.
또한 불교에서는 모든 고통은 인연이 다할 때 생겨나는 마찰이라고 설명한다. 부부 관계가 끝나고 그 끝에서 괴로움이 생겨나는 이유는 인연이 다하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인연이 정말로 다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지고 더 이상 상대에 대한 감정이 일어나는 일이 없다. 그 상태가 바로 악연의 업이 완전히 끝났음을 알려주는 신호이다. 그러나 이혼 이후에도 마음이 자꾸 과거로 돌아가고 감정이 계속 흔들리고 상대에 대한 기억이 잊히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직 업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업은 억지로 끊을 수 없으며 마음이 자연히 놓일 때 비로소 스스로 사라진다. 이혼 이후의 시간이 필요한 이유는 마음이 스스로 변해가는 과정이 업의 흐름을 바꾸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를 붙들지 않는 마음이 지혜의 근본이라 하셨다. 이혼 후에도 과거를 붙들고 있다면 업은 계속 이어지고 다음 생에도 또다시 비슷한 인연을 만날 수 있다. 그러나 과거를 흘려보내고 이 생의 배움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생긴다면 악연은 그 자리에서 끊어진다. 이것이 이혼이 업을 바꾸는 가장 큰 의미이다. 전생의 악연을 끊는 일은 어떠한 수행보다 어렵지만 이혼이라는 사건은 그 업을 끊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이기도 하다. 헤어짐을 통해 업이 드러나고 드러난 업은 소멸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업은 인연 속에서 드러나고 드러난 업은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다고. 변화가 시작된 그 자리가 바로 이혼 이후의 지점이다. 이혼 이후 누군가에게 더 이상 감정이 남지 않고 마음이 고요해지고 상대를 생각해도 아무런 흔들림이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악연의 업이 끝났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다. 과거의 인연은 이미 새로운 흐름으로 흘러갔으며 다음 생에서 다시 얽힐 이유도 없다. 업이 사라지면 인연 또한 사라지고 인연이 사라지면 고통도 함께 사라진다.